사라진 연인. 창밖으로 스며드는 오후 햇살이 회장실 대리석 바닥에 긴 그림자를 드리웠다. 정호는 손목시계를 들여다보며 작은 한숨을 내쉬었다. 62세. 아직 정정한 몸이지만 어느새 흰머리가 관자놀이를 점령한 지 오래였다. 회장님, 청주 현장 시찰 일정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서가 건넨 서류를 받아들며 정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대한건설 회장으로서 30년째 이어온 일상이었다. 안정적인 경영, 흔들림 없는 가정. 겉으로 보기엔 완벽했다. 저녁 무렵 집으로 돌아온 정호를 맞이하는 것은 변함없이 냉정한 아내 명숙의 미소였다. 오늘은 일찍 오셨네요. 저녁은 하셨고요? 응, 밖에서 먹었어. 그럼 선우가 내일 결혼 준비 관련해서 상의할 게 있다고 하니까 시간 되실 때 얘기 좀 나눠보세요. 딸 선우는 이제 30이 넘어 결혼을 앞두고 있었고 아들 민석은 회사 일을 도우며 사업가로서의 첫걸음을 내딛고 있었다. 모든 것이 순조로웠다. 그런데 왜일까? 정호는 때때로 이 완벽함 속에서 묘한 공허감을 느꼈다. 그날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정호는 서재 책장 깊숙이 숨겨둔 낡은 사진첩을 꺼내들었다. 누렇게 바랜 사진 속에서 젊은 남녀가 웃고 있었다. 20대 초반의 자신과 그녀. 윤희. 왜 갑자기 떠났을까? 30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답을 찾지 못한 질문이었다. 결혼 직전까지도 사랑한다고 속삭이던 그녀가 어느 날 갑자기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편지 한 장, 전화 한 통 없이. 청주 출장은 예정대로 진행되었다. 새로운 아파트 단지 건설 현장을 둘러본 후 정호는 현지 관계자들과의 만찬을 마치고 호텔로 향했다. 그런데 길을 걷다가 작은 미술관 간판이 눈에 들어왔다. 청주 시립미술관 마이너스 지역 작가 초대전. 무심코 들어선 미술관 내부는 조용하고 아늑했다. 몇몇 관람객들이 그림을 감상하고 있었고 정호도 천천히 전시작품들을 둘러보기 시작했다. 수채화, 유화, 조각품들이 차례로 눈에 들어왔다. 그때였다. 저 그림 참 아름답죠? 등 뒤에서 들려온 목소리에 정호는 몸을 돌렸다. 그리고 그 순간 시간이 멈췄다.
윤희가 서 있었다. 세월의 흔적은 있었지만 그녀의 눈빛은 여전히 따뜻했다. 검은 머리에 은발이 섞여 있었고 입가에 주름살이 생겼지만 정호가 기억하는 그 미소 그대로였다. 정호 씨, 정말 당신인가요? 윤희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정호 역시 말문이 막혔다. 심장이 격렬하게 뛰었다. 윤희, 윤희구나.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말없이 서 있었다. 30년의 세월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다. 여기서 뭘? 저는 이곳에서 살고 있어요. 미술관에서 도슨트 일을 하고 있고요. 그랬구나. 어색한 침묵이 흘렀다. 무엇부터 말해야 할지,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커피 한 잔 어때요? 할 얘기가 많을 것 같은데. 윤희의 제안에 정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미술관 근처 작은 카페 테라스 자리에 앉아 두 사람은 조심스럽게 대화를 시작했다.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보시다시피 건설업을 하며 살았어요. 결혼도 했고 애들도 둘 있고. 알고 있었어요. 가끔 신문에서 회장님 이름을 봤거든요. 윤희는 쓸쓸히 미소 지었다. 당신은? 결혼은? 안 했어요. 짧은 대답이었지만 그 안에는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는 듯 했다. 왜 그때 갑자기 사라졌어요? 아무 말도 없이. 정호가 드디어 30년간 묻고 싶었던 질문을 던졌다. 윤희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입을 열었다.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설명하기 어려운 사정이 있었거든요. 무슨 사정인데요? 지금은 아직 말하기 어려워요. 시간이 좀 더 필요해요. 답답했지만 정호는 더 이상 묻지 않았다. 그저 이렇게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했다. 내일도 여기 있어요? 네, 저는 계속 여기 있어요. 그럼 내일 또 만날 수 있을까요? 윤희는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요. 내일 같은 시간에 미술관에서 만나요. 호텔로 돌아온 정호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윤희의 얼굴, 그녀의 목소리, 그때의 감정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다. 30년 만의 재회. 그것은 단순한 우연일까? 아니면 운명일까? 다음 날 오후, 정호는 약속 시간보다 일찍 미술관에 도착했다.
윤희는 이미 와서 기다리고 있었다. 일찍 오셨네요. 나도 그래요. 이날은 전날보다 훨씬 편안한 분위기였다. 두 사람은 미술관을 천천히 둘러보며 이야기를 나누었다. 이 그림 작가는 제 친구예요. 이곳 출신인데 아주 재능이 뛰어나죠. 그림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정말 아름답네요. 정호 씨는 변하지 않았어요. 여전히 솔직하고 따뜻해요. 윤희의 말에 정호는 가슴이 뭉클했다. 당신도 그래요. 여전히 아름다워요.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그 순간 마치 시간이 되돌아간 것 같았다. 그날 저녁 정호는 서울로 돌아가야 했다. 하지만 마음은 이미 청주에 머물러 있었다. 다음 주에 또 올게요. 기다릴게요. 윤희의 대답은 정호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었다. 30년 만에 다시 찾은 사랑. 그것이 금기라는 것을 알면서도 정호는 거부할 수 없었다. 정호는 매주 청주를 찾았다. 공식적으로는 현장 점검이었지만 실제로는 윤희를 만나기 위해서였다. 두 사람의 만남은 점점 자연스러워졌고 과거의 추억들이 하나둘 되살아났다. 기억나요? 대학교 뒤쪽 작은 찻집에서 처음 커피를 마셨던 날. 물론 기억해요. 당신이 설탕을 너무 많이 넣어서 놀랐던 기억도 나고요. 그때 참 순진했죠. 웃음소리가 카페 안에 퍼졌다. 하지만 웃음 뒤에는 항상 묘한 그림자가 따라붙었다. 두 사람 모두 알고 있었다. 이것이 금기라는 것을. 한편 서울의 정호 집에서는 미묘한 변화가 감지되고 있었다. 요즘 아버지가 자주 출장을 가시네요. 딸 선우가 어머니 명숙에게 말했다. 그러게요. 청주 현장이 그렇게 중요한가 봐요. 명숙의 대답은 담담했지만 그녀의 직감은 뭔가 다른 것을 느끼고 있었다. 30년간 함께 살아온 남편의 변화를 놓칠 리 없었다. 어머니, 혹시 아버지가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라. 내 결혼 준비나 제대로 해. 명숙은 딸의 말을 차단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이미 의심의 씨앗이 싹 트고 있었다. 어느 날 윤희와 함께 산책을 하던 정호는 용기를 내어 다시 한번 물었다. 윤희야, 정말 말해줄 수 없어? 왜 그때 떠났는지?
윤희는 걸음을 멈추고 긴 한숨을 내쉬었다. 정호 씨, 만약 제가 말한다면 모든 게 바뀔 거예요. 당신의 삶도 가정도. 그게 무슨 뜻이에요? 당신에게는 지켜야 할 가족이 있잖아요. 저는 그걸 파괴하고 싶지 않아요. 가족이야 지금도 잘 유지하고 있어요. 아내와는 사실 오래전부터 사랑보다는 의무감으로 살고 있었어요. 정호의 고백에 윤희는 놀란 표정을 지었다. 그렇다고 해도 쉽게 결정할 문제가 아니에요. 그럼 힌트라도 줘요. 도대체 무슨 일이었기에? 윤희는 잠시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다. 당신, 민호라는 사람 아세요? 민호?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최근에 당신 아들 민석 씨와 사업을 함께 한다는 그 젊은 사업가 말이에요. 정호는 깜짝 놀랐다. 분명히 며칠 전 민석이 새로운 파트너에 대해 이야기할 때 나온 이름이었다. 어떻게 그걸 알아요? 그 사람이 제 아들이에요. 순간 정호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다. 뭐라고요? 30년 전 당신과 헤어진 후 저는 임신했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떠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정호는 충격으로 말문이 막혔다. 윤희는 눈물을 글썽이며 계속했다. 민호는 당신의 아들이에요. 당신을 닮아서 똑똑하고 의지가 강해요. 홀로 키우느라 힘들었지만 그래도 훌륭하게 자랐어요. 그래서 아무 말 없이 떠났던 거구나. 정호는 무릎에 힘이 빠져 벤치에 주저앉았다. 죄송해요. 말씀드리지 못해서. 민호가 내 아들이라고? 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윤희의 목소리가 더욱 어두워졌다. 민호는 민석 씨와 비즈니스 파트너일 뿐만 아니라 선우 씨와도 가깝게 지내고 있어요. 뭐? 민호가 얼마 전에 저에게 말했는데 어떤 아름다운 여성과 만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여성의 이름이 선우라고. 정호는 현기증을 느꼈다. 자신이 모르는 사이에 아들과 딸이 이복 형제와 얽혀 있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이걸 어떻게 해야 하지? 그래서 제가 망설였던 거예요. 진실을 알면 모든 게 복잡해져요. 두 사람은 한동안 말없이 앉아 있었다. 30년 만의 재회가 가져온 것은 행복이 아니라 더 큰 고통이었다. 그날 밤 정호는 서울로 돌아왔지만 집중할 수 없었다.
민호, 자신의 아들, 그리고 그가 민석, 선우와 얽혀 있다는 사실. 아버지 괜찮으세요? 얼굴이 안 좋아 보이는데? 민석이 걱정스럽게 물었다. 아니야, 괜찮아. 그런데 민호라는 친구는 어떤 아이야? 민호 형이요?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사업 감각도 뛰어나고 인품도 좋고. 저보다 나이는 많지만 형님이라고 부르게 되더라고요. 민석의 말에 정호는 복잡한 심정이 되었다. 아들이 자신의 이복형을 형이라고 부르고 있다니. 선우도 그 친구를 알아? 네, 선우도 민호 형을 정말 좋아해요. 어쩌면 뭔가 특별한 감정을 갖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정호는 머리가 어지러웠다. 상황은 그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심각했다. 다음 주 청주에서 만난 윤희는 더욱 침울해 보였다. 민호에게 물어봤어요. 선우 씨와 어떤 사이인지. 뭐라고 하던가요? 처음엔 그냥 친구라고 했는데 계속 물어보니까 사랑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정호는 고개를 떨어뜨렸다. 이걸 어떻게 막아야 할까요? 막을 수 있을까요? 그들은 서로가 남매라는 걸 모르는데 진실을 말해야겠어요. 민호에게. 그럼 당신 가족들도 모든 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럴 준비가 되어 있나요? 정호는 대답할 수 없었다. 어떤 선택을 해도 파국은 불가피해 보였다. 그때 윤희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사실 또 다른 문제가 있어요. 또 뭐가 있다는 거예요? 당신 아내 명숙 씨가 저를 찾아왔어요. 정호는 깜짝 놀라 윤희를 쳐다봤다. 명숙이가? 언제? 어제요. 당신이 자주 청주에 오는 이유를 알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뭐라고 대답했어요? 아직 아무것도 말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미 눈치챈 것 같아요. 정호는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복잡해지고 있음을 느꼈다. 아내까지 개입된다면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었다. 윤희야, 우리 어떻게 해야 할까? 모르겠어요. 정말 모르겠어요. 두 사람은 절망적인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봤다. 30년 전의 사랑이 다시 불타오르는 순간 그들은 더 큰 시련 앞에 서게 되었다. 운명의 날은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다. 명숙은 사립탐정을 고용해 정호의 동선을 조사했고 윤희와의 관계는 물론 민호의 존재까지 모든 것을 파악했다.
그리고 어느 금요일 저녁, 정호가 청주에서 돌아오자마자 폭탄 선언을 했다. 여보, 가족회의를 해야겠어요. 거실에는 이미 민석과 선우가 앉아 있었다. 그들의 표정은 심각했다. 무슨 일이에요, 어머니? 선우가 불안하게 물었다. 아버지께 여쭤봐야 할 게 있어요. 명숙은 냉정한 목소리로 정호를 바라봤다. 윤희라는 여자가 누구죠? 정호는 순간 얼굴이 하얗게 변했다. 드디어 들통난 것이다. 그리고 민호라는 남자는 또 누구고요? 민석과 선우가 깜짝 놀라며 아버지를 쳐다봤다. 아버지, 설마. 앉아, 민석아. 아버지가 설명하겠다. 정호는 무거운 마음으로 입을 열었다. 윤희는 30년 전 내가 사랑했던 여자야. 그리고 민호는 뭐예요? 선우가 다급하게 물었다. 민호는 내 아들이야. 순간 거실이 정적에 휩싸였다. 뭐라고요? 민석이 믿을 수 없다는 듯이 일어섰다. 30년 전 윤희가 갑자기 사라진 이유는 임신 때문이었어. 그리고 그 아이가 민호야. 그럼 민호 형이 우리 형이라는 거예요? 그렇다. 선우는 얼굴이 새하얗게 변하며 소파에 주저앉았다. 아, 안 돼요. 안 돼. 선우야, 무슨 일이니? 저는 민호 오빠를 사랑해요. 모든 것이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정호는 천둥에 맞은 것처럼 멍해졌다. 뭐라고? 몰랐어요. 정말 몰랐어요. 그냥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선우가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저었다. 명숙이 차갑게 웃었다. 참 잘 됐네요. 아버지는 30년 전 애인과 바람피우고 딸은 이복 오빠와 사랑에 빠지고. 이게 우리 가족의 민낯이군요. 명숙아, 진정해. 진정하라고요? 30년간 저를 속이고 우리 가족을 우롱하고서. 명숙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다. 그 여자, 윤희는 지금 뭘 하고 있어요? 청주에서 살고 있어. 돈이 필요해서 나타난 거겠죠. 30년 만에 갑자기 나타나서 우리 가정을 파괴하려고. 그런 게 아니야. 우연히 만났어. 우연이라고요? 당신이 그렇게 순진해요? 이때 현관 초인종이 울렸다. 민석이 문을 열자 민호가 들어섰다. 그는 선우와 약속이 있어 찾아온 것이었다.
안녕하세요. 선우 씨 계세요? 민호가 밝게 인사하는 순간 거실의 분위기를 감지했다. 혹시 제가 잘못 왔나요? 정호는 민호를 바라보며 가슴이 뭉클했다. 30년 만에 보는 자신의 아들. 윤희를 빼닮은 눈과 자신을 닮은 이마. 민호야. 정호가 부르자 민호는 고개를 갸우뚱했다. 저를 어떻게? 나는 네 아버지다. 민호는 순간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했다. 죄송한데 무슨 말씀이신지. 내 어머니 윤희가 모든 걸 말했어. 그제야 민호의 얼굴이 변했다. 어머니로부터 들었던 이야기들이 떠올랐다. 그럼 아버지가 그렇다. 그리고 여기 있는 민석이와 선우가 내 동생들이야. 민호는 충격으로 말문이 막혔다. 선우는 더욱 큰 소리로 울음을 터뜨렸다. 어떻게 이런 일이? 명숙이 비웃듯이 말했다. 이제 알겠어요? 당신들이 벌인 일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민호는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선우를 바라봤다. 선우 씨, 당신이 제 여동생이라는 거예요? 선우는 고개를 끄덕였다. 민호 역시 무릎이 꺾여 바닥에 주저앉았다. 이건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되는 게 아니라 현실이야. 정호가 쓰라린 목소리로 말했다. 30년간 숨겨온 진실이 이렇게 드러났어. 그날 밤은 지옥과도 같았다. 명숙은 이혼을 선언했고 선우는 충격으로 며칠간 말도 하지 않았다. 민석은 민호를 형이라고 부르던 자신을 자책했고 민호는 윤희에게 왜 진실을 숨겼느냐며 원망했다. 정호는 모든 것을 잃었다. 가정은 파괴되었고 회사에서도 스캔들이 터져나갔다. 언론은 대기업 회장의 숨겨진 사생아라는 제목으로 연일 보도했다. 윤희는 청주를 떠나 어디론가 사라졌다. 정호가 찾으려 해도 연락이 닿지 않았다. 민호는 모든 사업을 정리하고 해외로 떠났다. 선우와의 관계를 정리하고 이 모든 혼란에서 벗어나고 싶어 했다. 6개월 후 정호는 혼자 청주의 그 미술관을 다시 찾았다. 모든 것이 시작된 곳이었다. 전시실은 여전히 조용했고 그때와 같은 그림들이 걸려 있었다. 하지만 윤희는 없었다. 찾으시는 분이 있으세요? 젊은 직원이 다가왔다. 윤희. 이윤희 씨를 찾는데요.
아, 윤희 선생님이요? 몇 달 전에 그만두셨어요. 어디로 가셨는지 아세요? 직원은 잠시 고개를 저었다. 죄송하지만 자세한 건 저도 몰라요. 급히 정리하시고 떠나셨거든요. 정호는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벽에 걸린 그림을 바라봤다. 윤희가 자주 설명하던 작품, 두 개의 나무가 뿌리로는 엉켜 있지만 줄기는 서로 다른 방향으로 뻗어가는 그림이었다. 우린 결국 그렇게 될 운명이었나 보지. 정호의 목소리는 쓸쓸하게 떨렸다. 밖으로 나오니 초가을 바람이 불었다. 회색 하늘 아래에서 그는 담배 한 개비를 꺼내 불을 붙였다. 평생 손에 쥐고 있던 부와 명예, 가족이라는 단단한 울타리가 무너지고 난 후 남은 건 텅 빈 가슴뿐이었다. 그럼에도 정호는 알았다. 윤희와의 재회가 단순히 파국만을 남긴 건 아니었다. 그녀가 남긴 진실은 고통스러웠지만 그 고통 속에서 그는 처음으로 자신의 삶을 정직하게 돌아볼 수 있었다. 회장이라는 이름 뒤에 숨어 살던 사나이, 가장으로서 의무만 지키던 남자. 그 모든 껍질을 벗겨낸 자리에는 여전히 첫사랑을 그리워하는 한 늙은 청춘이 서 있었다. 정호는 주머니 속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냈다. 30년 전에 미소 짓던 두 사람. 그 사진을 하늘 높이 들어 올리며 그는 낮게 중얼거렸다. 윤희야, 어디 있든 부디 행복하길. 그리고는 사진을 천천히 찢어 바람에 흩날렸다. 조각난 추억들이 회색 하늘 속으로 사라져갔다. 그 순간 정호의 얼굴에는 처음으로 담담한 미소가 번졌다. 비록 모든 것을 잃었지만 이제는 더 이상 과거에 묶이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는 미술관을 뒤로하고 천천히 발걸음을 옮겼다. 앞으로의 길은 불확실하고 쓸쓸할지라도 그것이야말로 남은 인생에서 그가 감당해야 할 마지막 속죄였다. 끝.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소중한 댓글 하나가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